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친구 시간여행 7080입니다. 오늘도 안녕하셨죠? 우리는 살아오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이야기를 마음에 품고 삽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 보따리 중에서도 우리네 평범한 서민들의 짠하고도 아름다운 삶을 담아냈던 드라마, 바로 왕룽일가 속으로 함께 시간 여행을 떠나볼까 합니다. 팍팍했던 그 시절 왕룽네 사람들이 전하는 삶의 무게. 기억나시나요? 이 드라마? 1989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30년도 훨씬 더 전에 방영되었던 왕룽일가는 서울 변두리 허름한 동네에 사는 왕룽네 가족과 이웃들의 이야기를 다뤘습니다. 특별할 것 없는 보통 사람들이었지만 그들의 삶 속에는 고단한 현실과 희망, 그리고 끈끈한 인간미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죠. 드라마의 주인공 왕룽은 무하게 무뚝뚝하지만 가족을 사랑하는 가장이었어요. 그가 가진 거라고는 낡은 집 한 채와 수십 년간 갈아온 삶의 무게뿐이었습니다. 젊은 시절 그는 배고픔을 면하기 위해 고향을 떠나 서울로 상경했고 닥치는 대로 일을 하며 가족의 생계를 꾸려나갔죠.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땀 흘려 일하는 그의 모습은 당시 우리 아버지들의 자화상이었습니다. 맨손으로 흙바닥부터 시작해 기어코 가족의 울타리를 만들었던 그 어떤 고난에도 흔들리지 않았던 굳건한 존재, 그게 바로 우리네 아버지들의 모습 아니었을까요? 왕룽의 거칠고 투박한 손에는 가족의 무게가, 그리고 이 시대를 짊어졌던 모든 아버지들의 책임감이 느껴졌습니다. 그때 그 시절 우리 아버지도 저렇게 사셨지. 고생 많이 하셨는데 아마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왕룽의 아내 순정은 남편의 고단함을 묵묵히 지켜보며 가족을 살뜰히 보살피는 현명한 어머니였습니다. 살림은 늘 빠듯했지만 그녀의 손에서 나오는 밥상은 언제나 넉넉했고 자식들을 향한 사랑은 한결같았죠. 순정은 단지 밥을 짓는 어머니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가족의 버팀목이자 때로는 남편의 지혜로운 조언자였고 자식들의 기댈 언덕이었습니다. 가진 것이 부족해도 불평 한마디 없이 웃음으로 집안을 밝히던 어머니, 여러분의 어머니 모습이 떠오르지 않으시나요? 그들 주변에는 다양한 이웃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억척스럽게 살림을 꾸려가는 아줌마들, 장사 밑천을 벌기 위해 밤낮 없이 일하는 아저씨들, 그리고 그 속에서 꿈을 키워가는 젊은이들까지 모두가 저마다의 사연을 품고 살아갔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낯설지 않았습니다. 바로 우리 옆집, 우리 동네에서 실제로 일어나던 이야기였으니까요. 왕룽일가는 우리에게 정직함과 성실함의 가치를 끊임없이 일깨워 주었습니다.
비록 가진 것은 없었지만 그들은 땀 흘려 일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고 자신의 삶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리어카를 끌고 새벽 시장을 나서는 왕룽의 뒷모습에서, 손마디 굵어진 순정의 투박한 손에서 우리는 돈보다 더 귀한 삶의 진실을 보았습니다. 한 푼이라도 아끼고 모으기 위해 허리띠를 졸라매고 자식들을 위해 밤샘 노동도 마다하지 않던 그들의 모습은 오늘날 화려한 성공 신화 뒤에 가려진 우리네 평범한 영웅들의 이야기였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단순히 드라마 속 이야기가 아니라 그 시대를 살아온 우리 부모님 세대의 삶의 철학이었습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모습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줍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왕룽처럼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켰던, 혹은 순정처럼 가족을 따뜻하게 보듬었던 분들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들의 이야기가 바로 우리 모두의 소중한 역사입니다. 특히 왕룽네 가족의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좁고 허름했지만 그곳은 가족의 사랑이 움트는 보금자리였고 삶의 애환을 함께 나누는 공간이었습니다. 뜨거운 아궁이에 불을 지펴 구들장을 데우고 온 가족이 둘러앉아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을 먹던 풍경은 그 시절 서민들의 따뜻한 일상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비록 비바람을 막는 데 급급했지만 그 집은 언제나 가족이 돌아올 안식처였고 서로의 등을 기댈 수 있는 유일한 곳이었죠. 여러분의 어린 시절 집은 어떠셨나요? 아마 그 집의 크기나 화려함보다는 그 안에서 나누었던 가족과의 시간, 그리고 잊지 못할 추억들이 더 선명하게 남아있을 겁니다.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웃픈 우리네 인생살이. 하지만 왕룽일가의 서민들에게도 피할 수 없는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사회 변화의 바람이었죠. 드라마의 배경이 되는 1980년대 후반에서 1990년대 초반은 한국 사회가 급격한 도시화와 산업화를 겪던 시기였습니다. 서울 변두리의 낡은 동네는 재개발이라는 이름 아래 사라질 위기에 처했고 왕룽네 가족의 삶의 터전 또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렵게 마련한 보금자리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 재개발로 인해 뿔뿔이 흩어져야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왕룽네 가족뿐만 아니라 이웃들에게도 큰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드라마는 개발이라는 명분 아래 소외되고 밀려나는 서민들의 아픔을 현실적으로 그려냈습니다. 평생을 살아온 터전을 떠나야 하는 노인들의 절규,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해하는 가장들의 어깨는 당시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재개발을 반대하는 동네 사람들의 목소리가 공허한 메아리처럼 들려오던 장면은 개발 논리에 밀려 개인의 삶이 얼마나 쉽게 파괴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픈 단면이었습니다. 정들었던 고향이나 살던 집을 떠나야 했을 때의 그 마음, 지금도 잊히지 않으시죠?
이러한 위기 속에서 왕룽네 가족들은 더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과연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까? 돈을 벌어 다른 곳으로 떠나야 할까? 아니면 이곳에 남아 삶의 끈을 놓지 않아야 할까? 각자의 방식으로 삶의 무게를 견디는 인물들의 고뇌는 우리에게 삶이란 무엇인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했습니다. 그들의 고민은 비단 드라마 속 이야기만이 아니었습니다. 그 시대를 살아오신 많은 분들이 실제로 겪었던 현실이었고 지금도 여전히 진행 중인 우리 사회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도시개발의 명분 아래 사라져간 수많은 동네들, 그리고 그곳에 얽힌 사람들의 애환은 왕룽일가가 우리에게 던지는 중요한 질문이었습니다. 왕룽일가는 단순히 가난한 삶을 보여주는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 속에서 펼쳐지는 다양한 에피소드들은 때로는 우리를 안타깝게 하고 때로는 박장대소하게 만들었죠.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바로 돈과의 싸움입니다. 왕룽네 식구들은 늘 생활고에 시달렸습니다. 자식들 학비, 병원비, 그리고 하루하루 끼니를 잇는 것조차 쉽지 않았죠. 드라마는 돈 때문에 울고 웃는 서민들의 현실을 가감없이 보여줬습니다. 빚쟁이에게 쫓기는 왕룽, 푼돈이라도 더 벌기 위해 발버둥 치는 가족들의 모습은 당시 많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습니다. 쌀독이 비어가고 아이들은 배를 골던 그 시절, 돈은 단순히 생활의 수단이 아니라 생존 그 자체였습니다. 돈 때문에 자존심을 굽히고 때로는 비굴해져야 했던 우리네 아버지들의 모습은 수많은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었죠. 돈 때문에 속상했던 적 다들 한 번쯤 있으셨죠? 그때는 왜 그렇게 돈이 사람을 힘들게 했는지. 하지만 그렇다고 이들의 삶이 온통 슬픔만으로 가득 찬 것은 아니었습니다. 왕룽네 식구들은 지독한 가난 속에서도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살아갔습니다. 아버지는 자식들을 위해 묵묵히 헌신했고 어머니는 따뜻한 보살핌으로 가족을 하나로 묶었죠. 자식들은 때론 철없이 굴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서로를 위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극중에서 자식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세상과 부딪히며 성장했습니다. 때로는 부모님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좌절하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자신만의 길을 찾아 나섰죠. 이런 모습은 당시 젊은 세대들의 고민과 방황을 대변하며 부모님 세대에게는 자식들의 성장통을 이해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드라마 속에는 서민들의 애환뿐만 아니라 그 속에서 피어나는 소박한 행복과 정겨운 에피소드들도 많았습니다. 골목길에서 아이들이 뛰어노는 소리, 아침마다 시장에서 들려오는 활기찬 흥정 소리, 그리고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이웃들의 수다. 이런 장면들은 고단한 삶 속에서도 놓치지 않았던 우리네 평범한 기쁨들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어려운 형편에도 불구하고 서로 음식을 나눠 먹고 힘든 일이 있으면 발벗고 나서서 도와주는 이웃들의 모습은 팍팍한 삶 속에서도 끈끈한 인간미가 살아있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드라마 속 이웃들은 단순한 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왕룽네 가족의 또 다른 가족이었고 서로의 삶을 지탱해주는 든든한 공동체였습니다. 어려움이 닥치면 내 일처럼 나서서 돕고 기쁜 일이 있으면 함께 웃어주던 그들의 모습은 정이 넘치던 우리네 옛 동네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 했습니다. 왕룽일가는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를 보여주는 것을 넘어 공동체의 소중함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현대사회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이웃 간의 정과 나눔이 그 시절에는 얼마나 소중한 가치였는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어떤 위로와 힘이 되었는지 드라마는 생생하게 보여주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힘들 때마다 손 내밀어준 이웃이나 아무 조건 없이 베풀어준 따뜻한 마음을 가진 분이 있으셨나요? 그분들과의 소중한 추억을 떠올려 보세요. 지금은 사라지고 없는, 하지만 우리 마음속에는 영원히 살아있는 따뜻한 공동체의 모습은 왕룽일가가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큰 메시지 중 하나일 겁니다. 그때는 서로의 숟가락 개수까지 알던 사이 문턱이 닳도록 오가며 삶을 나누던 진짜 이웃이 있었습니다. 드라마는 바로 그 그리운 시절의 온기를 고스란히 담아냈습니다. 그럼에도 삶은 계속된다. 따뜻한 희망의 메시지. 수많은 위기 속에서도 왕룽일가가 우리에게 남긴 것은 절망이 아닌 희망이었습니다. 비록 물질적으로 풍요롭지 못하고 사회 변화의 거대한 파도 속에서 흔들릴지라도 왕룽네 가족과 이웃들은 서로를 향한 사랑과 신뢰를 잃지 않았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왕룽은 가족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고 순정은 흔들리는 가족의 중심을 잡아주었습니다. 자식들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도 결국에는 어른으로 성장했고 부모님의 삶의 지혜를 깨달으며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죠. 드라마는 완벽한 해피엔딩을 제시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들의 삶은 여전히 녹록지 않았고 또 다른 고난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여운을 남겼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함께였고 서로를 믿으며 삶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회차, 재개발로 인해 뿔뿔이 흩어지게 된 이웃들이 서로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네며 눈시울을 붉히던 장면은 많은 시청자들의 가슴에 먹먹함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며 서로의 안녕을 빌어주던 따뜻한 마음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삶은 계속되고 인연은 이어질 것이라는 묵묵한 희망이 그들을 지탱했던 거죠. 지금도 삶이 힘들 때 그때 그 드라마 속 왕룽네 식구들이 떠오르지 않으세요? 아, 저들도 저렇게 견뎠는데 나도 견딜 수 있어 하고 말이죠. 왕룽일가는 우리에게 진정한 부와 행복은 돈이나 물질에 있지 않고 가족의 사랑과 이웃과의 나눔, 그리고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마음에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팍팍한 현실 속에서도 서로를 보듬고 함께 웃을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삶의 가치라는 것을 말이죠. 드라마 속에서 왕룽의 가족은 때로는 다투고 때로는 오해했지만 결국에는 서로에게 가장 큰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족의 진정한 의미가 아닐까요? 혈연으로 맺어진 관계를 넘어 서로의 삶을 지탱하고 위로하며 함께 성장하는 것이 바로 가족입니다. 여러분의 가족은 어떤 모습이신가요? 함께 겪었던 어려움과 함께 나눴던 웃음들을 되새겨보세요. 왕룽일가가 보여준 희망은 거창한 성공이나 화려한 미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힘, 그리고 내일을 기대하는 마음이었습니다. 비록 현실은 힘들지라도 서로의 어깨를 토닥이며 내일은 나아질 거야 라고 속삭이는 소박한 희망이 그들을 지탱하게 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시청자들에게 당신은 혼자가 아니야 라는 따뜻한 위로를 건넸고 많은 사람들이 그 속에서 자신의 삶과 닮은 부분을 발견하며 용기와 위안을 얻었습니다. 힘들 때마다 이 드라마를 떠올리며 힘을 얻으셨던 분들도 분명 많으실 거예요. 왕룽일가는 단순히 과거의 드라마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삶의 지표이자 힘들 때마다 꺼내보고 싶은 따뜻한 위로가 되어주었습니다. 드라마 속 인물들의 삶이 그랬듯 우리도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삶을 살아가며 때로는 웃고 때로는 울지만 결국에는 희망을 품고 내일을 살아가는 존재들이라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당신의 왕룽일가는 어떤 모습이었나요? 이웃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왕룽일가를 통해 우리는 한 시대를 살아온 우리네 서민들의 삶과 애환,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난 따뜻한 인간미를 다시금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드라마는 끝났지만 그 속에 담긴 이야기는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왕룽일가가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어린 시절, 젊은 시절, 혹은 지금 살고 계신 곳의 이웃들과 얽힌 이야기들은 어떤 모습인가요? 돈 때문에 속상했던 일, 가족 때문에 웃고 울었던 일, 이웃과 정을 나누었던 따뜻한 기억, 혹은 살던 곳을 떠나야 했던 아쉬움까지 우리네 평범한 삶 속에서 발견하는 특별한 이야기들을 듣고 싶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평범하지만 특별한 서민들의 삶과 애환에 대한 내용을 자유롭게 공유해 주세요. 그 사연이 비록 드라마처럼 화려하진 않을지라도 여러분의 진솔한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큰 울림과 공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메일 주소나 채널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을 보내주시면 시간여행 7080에서 함께 나누고 공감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는 이 시대를 살아온 우리 모두의 역사이자 다음 세대에게 전해줄 소중한 유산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삶이 바로 한 편의 드라마입니다. 다음에 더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